잠 못 이루는 밤 17번째 시간입니다. 수학을 잘하는 초등학교 4학년 남자아이에 대한 사연입니다. 황소학원을 다니고요. 황소수학. 제목은 초등학교 4학년 아이 심화는 잘하는데 실수가 많아요 라는 사연입니다. 이 사연은 저보다는 금쪽 같은 내 새끼의 오은영 박사님이 좀 상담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 사연입니다. 단순히 공부 문제가 아니라 아이 전반적인 어떤 상태에 대해서 묻는 거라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위주로만 한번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소 중간반에서 6학년 2학기 진도를 나가고 있는 초등학교 4학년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2년 정도 선행이 되고 있는 거죠. 황소는 아마 심화도 하고 있으니까 2년 정도 선행과 2년 정도 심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는 수학을 많이 좋아하고 수학과 과학을 좋아하고 언어 감각도 있는 편이어서 독서도 많이 하는 아이입니다. 성격이 급한 편이어서 머릿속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풀이 노트를 쓰기까지 6개월 이상이 걸렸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머릿속으로 계산해도 충분히 되는데 굳이 왜 풀이 노트까지 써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문제가 초등학교까지는 쉬워서 상관이 없고 문제가 어려워지다 보면 보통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연습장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자기 머리 한계를 느끼고, 아, 이거는 식을 써서 풀어야 되겠구나, 뭔가 정리해서 풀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6개월 이상 걸리는 거는 이런 아이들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연습장을 사용해서 쓰지 않은 아이에게 야, 이제 너 연습장 쓰면서 적당히 풀이도 정리하고 이렇게 풀어라 라고 하면 그거 습관 들이는데 오래 걸립니다. 6개월은 그래도 양호한 편이고요. 중학교 때 이렇게 풀이 같은 거 적지 않고 날림으로 풀다가 계산 실수도 많고 조금 어려워지면 활용 문제도 못 푸는 아이들을 연습장 쓰라고 하면 1년, 뭐 2년, 몇 년이 걸린 아이들도 있어요. 연습장을 안 갖고 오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제가 보통 학원에 이런 아이들 때문에 연습장을 다량으로 구매를 해놓습니다. 연습장을 안 갖고 왔다 그러면 아예 연습장을 주기도 해요. 주기도 해서 연습장 쓰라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아이들은 연습장 자체도 가져오는 것도 까먹고 가져와도 안 쓰고, 그래서 교정하는데 오래 걸려요. 그래서 추천하는 거는 처음 수학을 할 때 연습장에 쓰는 거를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수학 문제 풀 때는 연습장을 꺼내서 거기다 풀고, 그리고 교재에다는 답만 체크를 한다든지 이런 습관이 자연스럽게 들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할 때 해야 힘도 안 들고 뭐 노력도 안 들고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계산력이 엄청 빠른 편입니다. 저에게 문제 설명을 할 때 보면 단순 사칙연산 계산을 너무 빨리 머릿속에서 진행시키고 있는 것을 느껴서 아까 계산했던 거 외워서 설명하고 있느냐 물어보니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암산으로 빨리 하기 때문에 귀찮은 거죠, 아이가. 아직 어려운 수학을 안 해서 그렇고 중학교부터 방정식의 활용이라든지 함수 활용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머릿속 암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자연스럽게 본인이 연습장을 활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문제를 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안 되면 어떤 대안을 찾거든요. 자, 본인은 평소에 멍 때리고 있을 때 머릿속으로 숫자 계산을 하면서 놀기 때문에 두 자리 두 자리 곱셈 정도는 바로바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 노는 아이들도 있고요. 제가 가르쳤던 특이한 학생 중에서 연대 컴공에 들어간 제자가 있는데, 이 제자 같은 경우는 중고등학교 때 암기할 것들을 연습 삼아서 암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심심할 때 뭐 지하철역을 암기를 한다라든지, 혹은 뭐 세계적인 어떤 뭐 도시들을 암기를 한다라든지, 할 거 없으면 이런 것들을 본인이 정해서 한 뭐 암기를 하고 암기했는지 확인하고 그런 놀이를 혼자서 해요. 그래서 제가 너 왜 이딴 짓을 하냐 그렇게 물어보면 이거 하는 게 재밌기도 하고 자기 암기력이 약간 도태됐다 싶으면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 또 연습을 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뭐 또 머리도 좋고 그래요, 보통. 자, 평소 저에게 뜬금없이 단순 계산 문제를 엄청 많이 냅니다. 3450에 가장 가까운 제곱수는 뭘까요? 이런 식으로. 자, 아이가 이제 뭐 좋아하는 거죠. 이런 수를 가지고 노는 거나 뭐 수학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관심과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 바람직한 상태네요. 하지만 급한 성격과 악필로 인해 실수가 잦은 편이고 문제를 끝까지 안 읽고 예상해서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3 아이들도 많이 그래요. 고3 같은 경우도 지문이 엄청 긴 문제가 많은데, 그러면 끝까지 문제를 안 읽거나 제대로 안 읽어서 틀리는 아이들이 꽤 있습니다. 먼저 문제를 끝까지 안 읽는 거는 교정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평상시 문제를 읽을 때 연필로 밑줄을 그으면서 읽고 중요한 말에는 동그라미를 치면서 이렇게 읽어라. 예를 들면 제가 읽는 방법 있죠? 이렇게 밑줄을 긋다가 중요한 어구에는 동그라미를 치고 이렇게 읽는 거. 계속 이렇게 눈이 연필하고 눈이 따라가면서 중요한 어구에는 동그라미를 치고 이렇게 읽으라라고만 해도 일반적으로는 보통 교정이 되고요. 두 번째는 너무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개요 작성을 시키게 하면 됩니다. 문제를 저런 식으로 읽은 다음에 문제 핵심이 뭔지를 정리하는 거죠, 자기가. 정리를 하다 보면 문제의 조건들을 이렇게 정리를 연습장에 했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이 조건들을 확인하면서 풀기 때문에 문제를 뭐 잘못 읽어서 틀리거나 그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교정하는 거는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금방 교정이 좀 상대적으로 가능하고요. 악필 같은 경우도 연습장에다가 식을 써가지고 문제를 풀게끔 이렇게 연습을 시키면 교정은 됩니다.
저도 악필이거든요. 저도 글씨를 못 쓰잖아요. 참고적으로 저는 학원 강사를 하면서 이렇게 글씨 못 쓴 거를 교정을 하려고 뭘 했냐면 펜글씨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처음 이제 20대 후반 때 학원 강사하면서 펜글씨 책을 여러 권을 썼어요. 여러 권. 여러 권 쓰고, 그 다음에 수업하기 전에 미리 출근해서 칠판에다가 한두 시간 정도 글씨 쓰는 연습, 그 정도를 했죠. 그렇게 해도 지금 요 정도밖에 못 씁니다. 지금도 많이 못 쓰죠. 그러니까 이제 악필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어느 정도 교정은 되지만 못 쓰면 이제 뭐 영원히 못 쓰는데, 그렇다고 뭐 수학을 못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나중에 이제 본인이 연습장 쓸 필요성을 느끼고 하다 보면 깔끔하게 쓰게 됩니다. 공부 방법은 학원 교재랑 최상위를 평소에 풀고 평가, 그러니까 이제 황소 같은 경우는 평가가 있어서 승급도 하거나 반이 내려가기도 하는데, 점프왕 4레벨을 풀고 오답이 많으면 3레벨로 내려가서 풀어봅니다. 이 정도 형태로 공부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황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승급 시험이 있어가지고 이걸 준비하다가 시험을 못 보면 반이 내려가거든요. 자, 스님 말씀대로 모든 숙제에서 모르는 문제는 절대 답을 알려주지 않고 이해한 부분까지만 설명을 하도록 시키면 설명을 하면서 대부분 스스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뭐 습관도 잘 들고 어느 정도 우수한 상태죠. 그러니까 뭐 네가 이해한 데까지 설명해봐 그러면 설명하면서 자기가 해결 방법 찾는다 그러니까요. 그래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은 다음에 풀도록 하면 대부분 일주일 안에 해결이 됩니다. 보통 대부분 이런 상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부모님들이 처음에 이런 좋은 습관들을 못 잡다 보니까 모르면 바로 질문하거나 가르쳐 주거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못하는 거지, 처음부터 스스로 이렇게 하게끔 유도를 해주면 자기가 혼자서 이렇게 못 풀어도 일주일 정도 고민하거나 그러면 스스로 풀어내는 경우, 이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로 보면 아, 너무 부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평균적인 아이라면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자기주도적인 그런 습관을 잘 잡아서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습관에 의해서 어떤 아이는 계속 모르면 엄마가 가르쳐 주거나 스님들이 가르쳐 주거나 이렇게 하는 게 돼가지고 모를 때마다 질문하거나 나중엔 해설을 봐서 수학을 못하게 되는 거고, 또 어떤 아이는 비슷한 실력이었다라고 해더라도 이러한 습관을 잘 잡아서 자기가 계속 스스로 해결하다 보니까 점점 수학 실력이 올라가는 거고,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승부욕이 많고 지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라 이 과정이 쉽지가 않고 오답수가 많아지면 쉽게 화를 내며 당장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게 이제 문제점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과정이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자기가 빨리 모르는 거 어려운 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오랫동안 끌고 가면 아이가 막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수준이 높은 것 같으니 한 단계 낮춰서 풀거나 모르는 문제는 나중에 5학년 돼서 풀어도 된다라고 하지만 성질을 내면 포기도 하지 않아 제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포기를 안 하는 거는 좋은 거잖아요. 자기가 풀겠다라고 하는 거는. 근데 이제 성질을 낸다는 게 문제죠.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본인이 예를 들면 못하는데 이걸 해결을 못하는데 해결을 못하니까 스스로 막 성질을 내서 스트레스 받아하고 짜증을 내니 옆에서 바라보는 엄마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걱정이 돼서 좀 쉬운 걸로 하자, 나중에 도전하자 이렇게 하는데 말을 또 안 듣는다는 거죠. 이렇게 포기 안 하는 건 좋은 거예요. 안 풀리는 거 포기 안 하고 풀고 이렇게 하면 점점 수학 실력이 늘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초사밖에 안 됐으니까 시간도 엄청 여유가 있잖아요. 중학생만 돼도 약간 뭔가 타협을 해야 되는데 초등학교 4학년이면 이럴 시간이 충분히 많고 선행도 지금 6학년 거 나가고 있으니까 2년 앞선 선행이니까 충분히 그냥 해봐라 라고 이렇게 타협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포기하진 않고 네가 하되 성질만 내지 말아달라 라고 아이랑 타협을 하면 안 될까요? 성질만 내지 말고 충분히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해결해라 이러면 될 것 같은데요. 공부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 큐브라든지 체스, 운동, 독서 뭐든지 한번 빠지면 지나칠 정도로 그것에 빠져서 시간도 많이 뺏기는 편이라 공부 시간이나 수면 시간 확보하는 것도 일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곳에 잘 빠지는 아이들은 몰입하는 그런 그 연습이 잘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가지에 몰입해 가지고 거기 흠뻑 빠져서 집중해서 재밌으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하는 것들, 이거에 흠뻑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학습적인 면에서는 좋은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몰입을 많이 하다 보면 수면 시간이 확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잠을 안 자고 계속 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초집중 혹은 몰입 이렇게 하게 되면 재밌습니다. 단 한 번도 자기가 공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몰입하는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공부에 몰입하고 공부만 하는 사람들을 보면 불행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것 같아요. 불행하다, 어떻게 저렇게 평생 공부만 하고 연구만 하고 살지? 이런 생각을 갖는 것 같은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이 행복감을 느끼는 것들은 뭐냐면 무엇인가에 몰입할 때도 굉장히 많이 행복감을 느낍니다. 무엇인가에 몰입하고 집중하고 그럴 때 행복감을 느낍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TV를 보더라도 채널을 그냥 막 돌려서 막 보잖아요. 그냥 뭐 1번부터 100번까지 있으면 1번 채널 보다가 한 5분 있다가 2번 넘기고 3번 넘기고 그래서 한 100번까지 계속 넘기다 보면 한두 시간 흐르거든요.
이러면 TV 보는 게 하나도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몰입해서 하나의 드라마라든지 그런 거를 다 보고 그 다음 편을 보고 이렇게 보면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 몰입이 돼야지, 일상에서 몰입이 돼야 재밌습니다. 운동을 해도 몰입이 돼야 재밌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아이가 이 몰입하는 것들에 잘 빠져 있고 이 몰입을 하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것들에 길들여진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주 좋은 상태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하고요. 자, 근데 이거를 할 때는 이제 어머님도 걱정하시겠지만 수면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 잠자는 시간, 공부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초등학교 4학년이니까 공부 시간을 좀 줄여도 되지 않을까요? 공부 시간을 좀 줄이고 몰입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시키면 앞으로 공부를 해나갈 때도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질문. 최상위 하이 레벨과 점프왕 4레벨의 정답률이 어려워하는 단어는 75%. 75%면 잘하는 건 아닙니다. 보통 잘하는 애들은 하이 레벨 부분 같은 경우도 거의 정답률이 90에서 95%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틀린 것조차도 혼자서 그냥 풀어냅니다. 아예 질문 자체도 없어요. 이런 아이들이 보통 잘한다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고 안정적으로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아이들이죠. 잘 푸는 단어는 90% 정도이고 오답을 두세 번 정도 하면 100%가 됩니다. 저는 이제 이 정도 수준의 아이를 그냥 평범하게 잘하는 아이라고 그냥 이름을 짓거든요. 이렇게 평범하게 잘하는 아이는 끝까지 성실성을 가지고 노력을 하면 앞으로 수학을 잘할 수가 있다. 하지만 그 아래 레벨이 100점이 아니고 꼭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수가 나온다는 것은 뭐 틀리고 고친다라는 거죠. 틀리고 고친다. 레벨 말고 다른 파트에서도 보면 얘가 틀리고 고친다, 틀리고 고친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성향의 아들은 심화 레벨을 덜 하더라도 준심화 정도, 뭐 점프왕 3레벨이나 최상위 레벨업 문제를 한 번에 100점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이 풀어보는 것이 약점을 보완하는 길일 것 같은데 아이는 많이 푸는 것에 거부감을 보입니다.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하이 레벨이 75% 정도 정답률인데 오답해서 그럭저럭 웬만하면 다 고치더라. 근데 문제는 그 앞에 단원 뭐 유형별 문제나 뭐 레벨업 테스트라도 다 맞으면 좋겠는데 거기서도 좀 틀리고 고친다 이런 식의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최상위를 하는 아이들 중에서 오답을 해서 거의 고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힌트 같은 거 받지 않고요. 자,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 이렇게 틀리고 고치고를 합니다. 꼭 정답률이 하이 레벨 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 레벨업이나 그 앞에 유형까지 완벽하게 100점을 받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많이 틀리고 고치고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닌데 만약에 나는 이거를 고치고 싶다라고 하면 몇 가지 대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안은 뭐냐면 저는 초등과정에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은데요.
많은 양의 학습이 진행이 되다 보면 아이들의 개념이 탄탄해지고 그 다음에 정답률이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속도도 빨라지고요. 보통 중등과정 같은 경우는 잘하는 아이들이 한 7권에서 9권 정도까지 이렇게 풀거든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이 한 학기당 5권에서 6권이 넘어가면 그 다음 문제집 같은 경우는 정답률이 거의 95% 이상이 나오고 속도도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걸 극복하는 방법이 뭐냐 그러면 많은 양을 풀다 보면 이 개념 혹은 이 수학적인 내용에 대해서 뉴런과 시냅스가 튼튼하게 형성이 되고 연결이 되다 보면 정답률도 높아지고 속도도 빨라진다. 이게 첫 번째 대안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학습량을 좀 줄여야 됩니다. 보통 이런 성향이 언제 나오냐 하면 조금 잘하는 아이들 중에서도 학습량이 과도하게 많은 경시학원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황소 같은 데를 다니다 보면 그런 아이들이 방금 어머님이 얘기했던 이 아이, 이 초등학교 4학년 아이와 비슷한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틀리고 고치고를 반복하는 거죠. 틀린 다음에 나중에 다시 고쳐서 맞거든요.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틀리고 봐요, 아이들이. 그러면 기본적으로 틀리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학습량이 많다 보면 아이들이 문제를 천천히 집중해서 조건 하나하나까지 꼼꼼하게 따져서 풀려고 하지 않아요. 대충 읽고 감이 오면 바로 풀죠. 안 그러면 숙제나 과제들을 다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들여지는 거죠. 그래서 좀 우수한 아이들 중에서 학습량이 굉장히 많은 데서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들에 쫓긴 아이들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 중에는 뭐가 있냐면 제가 강조했던 시간제 학습 같은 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정한 학습량을 끝내야지 공부가 끝내는 게 아니라 어떤 시간 동안에 충분히 너가 집중해서 풀고 그 대신 정답률을 높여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괜찮죠. 자, 근데 아이가 황소 수학을 다닌다면 이런 거는 불가능하겠죠. 만약에 엄마표로 진행을 한다면 이런 거는 좀 교정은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한테 오늘 수학 시간은 딱 2시간 동안만 푸는 거니까 2시간 동안 정답률을 높여서 풀어야 된다. 근데 너가 만약에 틀리면 한 문제 틀릴 때마다 5분간 학습이 연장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집중력을 더 높이게끔 유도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럼 아이는 정확하게 푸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문제도 천천히 읽고 꼼꼼히 읽고 풀려고 하죠. 학습량에 쫓기지 않고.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저는 루틴을 중시하는 사람이고 루틴의 변경이 필요하다면 이야기를 나눈 후 더 나은 방향으로 수정해 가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그때그때 중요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가끔 루틴이 무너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직 초등학생이니 이럴 때는 융통성 있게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며 넘어가는 주는 것이 좋을까요? 예를 들어 하루에 할 일을 다 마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계획을 물어보면 내일 완성하겠다고 하지만 내일 완성하는 경우는 지금까지 지켜본 바에 의하면 50% 정도의 확률이 됩니다. 아이가 해야 할 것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갑자기 무언가가 변수가 생긴 거죠. 변수가 생기다 보니까 해야 할 것들을 못하고 엄마 이거 내일 할게 그리고 나서 지킨 것이 이제 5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꼭 마무리하게 시켜야 되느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보통 루틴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 칸트를 많이 얘기하거든요. 칸트가 일정한 루틴대로 이렇게 살았잖아요. 일정한 시간에 뭐라고 일정한 시간에 뭐라고. 그리고 나서 마을 사람들이 칸트를 보면 아, 지금 몇 시인지까지 알 수 있을 정도로 항상 동일 시간에 동일 행동을 반복한 거죠. 이게 루틴의 어떤 거의 전형적인 인물로 칸트를 얘기하는데, 루틴이 만들어지면 인지심리학에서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어렵지 않게 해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부를 하루에 14시간에서 16시간 동안 하는 루틴을 만들면 14시간에서 16시간 공부를 해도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이 안 쓰인다는 겁니다. 인지심리학자들이 말하기를. 그래서 공부를 어려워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게 하는 방법이 뭐냐? 공부를 루틴같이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공부를 루틴같이 만들어주면 에너지 자체가 공부하는데 많이 안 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부하는 거를 싫어하거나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는 게 확연하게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해나갈 때 루틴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루틴을 만들려면 변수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변수라는 것들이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것들을 해나가야 되는데 갑자기 뭐가 생겨서 그거 못하고 그러면 이 루틴이 형성이 되지가 않습니다. 루틴은 말 그대로 계속 변수가 없이 그거를 해나가는 어떤 이제 행동의 어떤 과정들이죠. 따라서 지금 아이가 이렇게 변수들이 생기게 되면 루틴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죠. 어머님은 이제 원하시는 게 그날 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못했으니 그거를 다음에 꼭 시켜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 같아요. 오늘 친구들하고 갑자기 놀게 돼서 공부해야 될 분량을 못하게 됐다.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아이한테 얘기해서 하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야죠. 너 이거 못했으니까 언제 언제 이렇게 해라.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자녀들한테 공부를 아주 많이 시키거나 그러진 않지만 약속된 것들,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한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한번 깨지면 언제라도 꼭 다시 하게끔 그렇게 시킵니다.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보충이 많아요. 특히 제 아들 같은 경우는 친구들하고 노는 변수들이 많이 생기는데, 아빠 오늘 목요일인데 친구랑 뭐 갑자기 놀 일이 생겼어. 오늘 공부한 거는 토요일날 보충할게, 일요일날 보충해서 마무리할게. 이런 식으로 이제 습관을 들여놨어요. 저는 해야 될 것들을 안 하면. 거꾸로 부모님 같은 경우도 야 이거 너 오늘 좀 더 해라 뭐 이런 것들을 시키면 안 되는 거죠. 약속된 것들대로 약속을 나도 지키고 그리고 아이도 지키게끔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